뭐 하는 거예요?
엄마 이랬잖아.
엄마 그렇게 하는 거 형진이가 봤구나. 근데 뭐 할 때 그렇게 했는데?
마늘.
그래.
응?
너 생양파 먹을 수 있냐? 대박.
아닌데 밀가루였는데.
아, 그래?
옥수수 넣었던 거는
어,
누가 길 가고 있다.
무슨 길을 가는데? 길을 가고 있구나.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?
길을 오래 간다.
오예, 형진 이제 그만하자. 자, 숟가락으로 돌돌돌. 오, 전문가, 전문가. 요리사님, 이제 피자까지. 오.
요리사님 아니야, 아기 전자야.
예, 아기천사님. 오, 골고루 다 바르시네. 대단하십니다. 오, 안 발린 데가 없네요. 네. 자, 다음 작업으로 들어갑시다. 설명 부탁드려요.
버섯. 버섯 안에다 케첩을 넣어요.
예, 예.
<laughs> 웃기다.
엄청 맛있어 보여요. 아이고, 깜짝이야.
크림치즈.
<laughs> 오, 껐다 껐다. 오, 맛있겠습니다. 오, 침이 꿀떡 넘어가는데요. 오, 엄청 크게 이거 혼자 다 먹을 수 있나요? 나눠 먹읍시다.
다 먹을 수 있죠.
네, 오, 치즈 폭탄이네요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오, 오, 맛있겠다. 뭡니까?
딸기우유.
<laughs>
<laughs> 딸기우유.
자, 피자 장인님, 피자 한번 맛보시죠. 피자 장인님, 피자 한번 맛보세요. 빨리 갑시다. 뜨거? 옆에 끝에 잡아봐. 오추, 추. 오, 치즈, 치즈. 맛이 어떠세요? 맛이 어떠세요? 그렇게 맛이 힘이 불끈불끈 솟는 맛인가요? 아우, 예, 엄마도 한 조각 주세요.